대기업 갑질 근절 및 피해기업 구제방안 마련 촉구 건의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을지로 위원회 소속 3내 2서 출신 유의식 의원입니다. 저는 그동안 더불어민주당 을지로 위원회 소속 의원으로서 우리 사회의 불공정과 불평등에 맞서 우리 정치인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끊임없이 묻고 고민하며 사회적 약자의 편에서 노력해왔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건의안과 함께 동참해 주신 동료 의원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완주군의 을지로 위원회로서 우리 지역에서만큼은 더 이상 을이 고통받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더 열심히 혼신의 노력을 다한다는 약속을 드리면서 촉구 건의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완주군의회는 청와대 국민청원과 2020년도 국감을 통해 알려진 바와 같이 우리 지역 중소 육가공업체 주식회사 신화가 유통거래 과정에서 대기업으로부터 갑질 피해를 당해 공정거래위원회로부터 불공정 피해를 인정받았음에도 정작 해당 피해기업 신화는 기나긴 소송과 제때 충분한 보상을 받지 못해 파산 위기로 내몰리고 있는 불공정 현실에 안타까움과 분노를 금할 수 없습니다. 이에 공정 경제질서 유지 등을 통해 국내에 힘없는 기업을 보호해줄 책무가 있는 정부가 나서서 하루빨리 피해기업 구제 방안 마련은 물론 관련 법과 제도를 개선함으로써 대한민국 공정한 경제체제를 확립시킬 것을 강력히 촉구하고자 합니다. 주식회사 신화는 지난 2012년부터 대형 유통마트에 삼겹살 등을 납품해왔으나 납품 단가 후려치기, 물류 비용과 판촉 비용 증가, 납품업체 종업원 부당 사용, 세절 비용 증가 등 대형 마트 측으로부터 각종 불공정행위를 강요받았으며 결국 업체는 100억 원 정도 손실을 입었다고 합니다. 더 이상의 손실을 견딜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른 주식회사 신화가 2015년에 한국공정거래조정원에 조정을 신청했으나 불공정행위에 대한 한국공정거래조정원의 조정안을 대형마트 측에서 거부하면서 이 사건은 다시 공정거래위원회로 넘어갔습니다. 다툼 시작 근 5년여 만인 2019년 11월 13일 공정거래위원회는 대형마트 불공정행위에 대하여 408억 2,300만 원이라는 대규모 유통업법 집행사상 최대 과징금을 부과하면서 납품업체 신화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하지만 정작 공익신고한 주식회사 신화는 제때 보상을 받지 못해 부도위기로 내몰린 상황입니다. 대기업의 단가 후려치기와 비용 전가 등의 불공정 거래와 갑질에 맞서 이의를 제기한 끝에 공정위로부터 대기업에 막대한 과징금을 물렸지만 부과된 과징금은 모두 국고에 귀속될 뿐 공익신고한 주식회사 신화가 지금까지 받은 손해배상액은 전무한 실정입니다. 공정위가 갑질기업 부당을 밝혀냈음에도 피해기업이 보상을 받으려면 공정위의 과징금 부과를 근거로 손해배상 소송에서 승소해야만 하는데 설상가상으로 대형마트 측에서 공정위 심의 결과에 대해 유통업을 이해하지 못하면서 나온 결과이자 대기업에 대한 과단 제재 등의 이유를 내세우며 이를 수용하지 않고 공정위를 상대로 취소 청구 행정소송을 제기함으로써 안간힘을 쓰며 버텨내고 있던 피해기업 신화에게 실낱 같은 기대마저 날려버렸습니다. 긴 다툼을 통해 힘겹게 버텨온 중소기업에게 대형 로펌을 앞세운 대기업의 장기 소송전 수법은 이미 탈진할 대로 탈진한 중소기업의 숨통마저 끊으려는 시도란 형태입니다. 어찌 보면 사회의 무관심과 거대 기업의 힘 앞에 중소기업이 마지막 심정으로 기대고자 했던 것이 10월 2일 청와대 국민청원을 통해 공정경제 표방하는 형 정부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또한 민의를 대변하는 의라고 생각합니다. 완주군의회는 피해기업 신화가 손실보전 시기를 놓친다면 공익제보로 불공정행위 피해 입증 및 과징금 부과를 이끌었어도 결국은 대형마트와 긴 다툼에서 패할 수밖에 없음을 알기에 하루라도 빨리 피해기업에 대한 정부 구제 방안 마련과 정책적 지원을 촉구하며 다음과 같이 건의합니다. 정부는 중소기업이 대기업의 불공정 행위로 피해를 입은 경우 최단 시일 내에 피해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분쟁조정 절차를 개선하고 피해기업에 대한 신용보증 및 정책자금 지원 등 제도적 개선책을 마련하라. 정부는 중소업체에 대한 대기업의 갑질행위가 재발하지 않도록 불공정 행위에 대해 더욱 단호하게 대처하고 대기업 불공정행위 근절 방안과 납품업체 보호를 위한 제도적 장치를 즉각 마련하라. 정부는 대기업 갑질로 인한 피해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이 장기간 소요된 소송 과정으로 인해 제때 보상을 받지 못해 파산에 이르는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국고로 회수된 과징금을 피해 기업에 선지급하는 방향을 조속히 마련하라.
대형마트는 납품업체에 대한 불공정 거래 행위를 곧바로 인정하고 상생협력과 동반성장 자세로 원만한 합의 도출에 나설 것을 강력히 촉구하며, 공정위 의결에도 불구하고 만약 이러한 요구가 받아들이지 않을 경우 완주군 의회 일동은 10만여 완주 국민과 함께 귀사에 대한 불매운동도 불사할 것임을 엄중히 경고한다. 2020년 11월 27일 완주군의회 의원 일동. 고맙습니다.